수빈이네 대박.
<laughs> 아, 우리 대박이. 아빠한테 가려고? 안 돼. 여기 풀러놓으면 안 돼, 대박이. 승질났어? 응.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우리 대박이 아빠한테 가려고 그러고 있어. 응. 아빠한테 간다고 난리야, 지금.
이게 왜? 우리 색이? 대박이 아빠한테 오려고?
아빠한테 가려고 난리야, 지금.
대박이가.
어,
됐네. 또, 이것도. 어이, 됐네.
어, 밑에 거?
밑에 있는 거.
대박이가 왜? 말해봐. 오, 말하는 거야, 지금. 오.
왜? 아빠가 놀아?
아빠하고 놀자고.
아빠가 놀아?
<laughs>
어? 대박아, 아빠가 놀아? 어, 아이고, 아빠 놀아?
아빠하고 놀자고.
놀아?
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하지 말고 놀자고.
좋네, 옥수수.
대박이 수줍고 다녀서 안 돼. 풀어놓으면 안 돼, 대박이. 대박아, 아빠 일하잖아. 아빠 저봐 일하고 있잖아. 왜 그래? 너는 가만히 여기 시원한데 앉아있으면 되는데. 어? 왜 그래? 어? 아빠 무 심어야 된대. 저거 빨리 베야 된대. 왜 어쩌자고? 대박이 어쩌자고? 지가 한몫해야 되는데. 어? 대박이 말해봐. 어이, 그래, 그래. 아빠한테 가고 싶어서? 아빠한테 가고 싶어? 어? <laughs> 대박아.
여보, 얘하고 말 좀 해봐. 아빠 여기 있잖아.
어디 대박이하고 말 한번 해보자.
대박이 놀자고 그러는 거야. 어?
아빠하고 놀아? 아빠하고 놀아? 아빠하고 놀아?
그렇게 좋아 그래 아빠가. 아유,
<laughs> 여기 내가 돌아다녔게 배 풀어놓지도 못해갖고.
미친 듯이 돌아다녀서 안 돼.
대박아, 아빠하고 놀아? 아빠가 좋은가 한번 말해봐. 대박아, 아빠가 좋아. 어? 아빠가 좋아?
아빠가 좋아 대박이? 어? 엄마보다 아빠가 더 좋은가 봐. 우리 대박이. 엄마 맨날 혼내키니까 아빠밖에 몰라 이 녀석.
밥 안 먹는다고 이 녀석 맨날 혼내키니까.
아빠 일하잖아 대박이. 일하고서 놀아 대박이. 아빠 일하고서. 엄마 다 했어 이제. 엄마 끌고 다녔어. 우리 대박이 아빠한테 갈까? 아빠한테 가자. 아빠한테 가자. 가자 가자. 아빠한테 가자. 아유 이 녀석 힘이 얼마나 센지 끌고 다니지도 못하겠다 이 녀석. 아우 이거 엄마 놓쳤다 놓쳤다. 어떡하냐 어떡하냐 놓쳤다. 어? 저 놓쳤어.
이리 와, 이리 와.
저봐 미친듯이 돌아다닌다니까 저거.
난 일을 해야 돼.
아빠 이래야 돼. 이리 와. 엄마랑 이렇게 놀자. 아 더워. 이리 와. 더워서 안 돼. 엄마 더워서 안 돼. 도저히 안 되겠다. 아, 나 여기 있어. 대박아, 엄마랑 놀자. 응? 성질 났죠? 어. 대박이 성질 났구만. 엄마 여기 누워있을 거야.